안녕하세요, 박희영 대표입니다. 오늘은 천안 지식산업센터 어떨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은 천안 스타비즈 팔 층에 있는 공개 정원인데요. 이렇게 자작나무도 있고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휴식 공간도 잘 되어 있는데 이렇게 요즘에 지식산업센터는 잘 지어지고 있습니다. 천안 지산에 대한 연면적을 한번 볼게요. 천안 지원 비즈캠퍼스가 삼만 오천 평, 천안 스타비즈가 만 삼천 평, 자이타워가 사만 평 정도에서 합쳐서 팔만 구천 평 정도가 지금 공급이 되었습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거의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이십사 년에 몰려서 구만 평이 한 번에 지금 공급이 되다 보니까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이게 지금 엄청난 규모거든요. 이 또 천안이라는 도시에서 구만 평이라는 공급을 감당해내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냉정하게. 그래서 지금 공실이 조금 심각할 정도로 많이 있는 상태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앞으로 계속 영상을 보시면서 어떻게 천안이 좋아질지 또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천안 스타비즈고요. 불당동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불당동에서 가장 더 가까운 건 에이스 하이테크시티 지산인데 거기는 공실이 거의 없고요. 임대료는 분양평당 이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선에서 있습니다. 매매가는 육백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것만 보면 투자하기에 좋은 상태입니다. 네, 지금 구조에서도 매매가 육백만 원에 이만 오천 원을 임대료를 받으면 지금 같은 고금리에도 손해가 나지 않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래서 저도 천안을 추천해 드렸고, 이 천안 스타비즈 같은 경우도 분양가가 육백오십만 원대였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이렇게 높은 시공비와 피에프 금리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육백만 원대 분양가가 나오기에는 불가능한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그 분양가에 천안 스타비즈가 나왔고 준공이 되었고, 준공이 된 그 퀄리티도 상당한 수준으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하자가 눈에 보이지 않고요. 호실들도 엄청 깨끗하게 되어 있고, 냉난방기도 이십사 시간씩 돌게끔 두 대씩 되어 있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공개 공지도 잘 되어 있고, 특히나 섹션들은 다 별도의 테라스까지 보유한 이러한 깔끔한 지산이 천안에 공급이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드라이브인, 천안 스타비즈는 이렇게 드라이브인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아, 천안 지원이든 천안 자이타워든 다 동일하게 드라이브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인 형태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차가 램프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고 호실 앞으로 다 주차나 하역이 가능합니다. 이런 드라이브인은 천안 내에서는 어떻게 활용이 되냐면 하드웨어 제조업체들, 장비를 만들어서 차량으로 이동을 하는, 그 다음에 이곳에서 큰 장비들이 들어와서 무거운 장비들이 공장을 돌리듯 이런 업체들이 필요로 합니다. 천안은 제가 이제 부동산들이랑 소통하면서 알게 된 거는 워낙에 천안 아산 탕정에는 땅들이 싸고 거기에 일 층 공장을 지어서 거기로 임대로 들어가든지 해서 그쪽을 쓰는 수요가 꽤 많다고 합니다. 그 분들이 지식산업센터 안으로 들어오는 그 수요를 잡아야 되는데 아직은 그 임대가가 아직은 괴리가 있어요. 하지만 뒤에 가서 설명해 드리겠지만 천안에 있는 그런 호재들을 활용해서 더 많은 기업체들이 유지가 되고, 불당동이나 이런 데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일 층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그런 데를 선호하진 않잖아요. 거기보다는 이렇게 도심지에 있는 깨끗한 지산이라는 신축 빌딩에서 근무하기를 좋아하는 그런 직원들 채용하기도 편하고 시설들은 다 돼 있는 이것을 선호하는 기업들에게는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듯이 이렇게 섹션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냉난방기 다 설치되어 있고 이십사 시간 돌아가고요. 지금 보시는 평수가 열두 평 정도 되겠습니다. 열두 평이 깔끔하게 되어 있죠. 두 명에서 여섯 명, 일곱 명까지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 여기는 코너호실입니다. 코너호실 전용 한 삼십 평 정도 되겠습니다. 불당동의 낡은 상가나 천안의 인근에 퍼져서 이런 고급진 사무실이 지어진지도 모르는 많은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은 천안의 스타비즈, 천안 지원, 천안 자이타워 이런 걸 명칭을 기억해 두셨다가 꼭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현장에 방문하셔서 깨끗하고 잘 지어진 건물에서 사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임대료 안 비쌉니다. 절대. 아마 대표님들이 이미 지금 내고 있는 그 월세에 비하면 저렴하거나 아니면 동등한 수준이니까 꼭 지금 낡고 주차도 안 되고 춥고 주변 인프라도 없는 곳에서 일하지 마시고요. 다 갖춰진 이런 지산으로 오셔서 사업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천안 스타비즈 섹션 호실의 테라스 모습입니다. 저녁에 노을이 진 화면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섹션 호실마다 다 테라스가 있어서 밖에 나가서 차를 마시거나 야외를 보거나 아니면 담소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구성된 호실은 아주 귀하고 귀한 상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천안에는 어떤 기업들이 입주하고 있느냐? 천안 스타비즈도 지금 연면적 만 평이 넘는데 입주한 지는 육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사십 퍼센트가 현대 입주가 다 된 상태고요. 아, 그래도 이런 어려운 시기에 천안이라는 동네에서도 그나마 선방을 하면서 임대가 맞춰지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기업들이 오냐? 반도체 기업, 그 다음에 불당동 인근에 있는 소형 상가를 쓰는, 상가를 사무실처럼 쓰는, 사무실이 없었으니까, 사무실 공급이 없으니까 그런 쪽으로 쓰던 분들이 넘어오기 시작하고, 천안은 로-, 자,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이런 관련된 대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함께 일하는 관련 업체들이 소규모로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도 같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소형 평수 임대들이 섹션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작은 호실부터 삼십오만 원부터 오십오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선호하고 오고 계십니다. 천안은 반도체가 중심인 동네입니다. 충남 전체 수출의 사십 퍼센트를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고, 관련 기업은 삼백오십 개, 종사자는 이만 사천 명이 있습니다. 천안 아산을 중심으로 이십구 년까지 첨단 반도체 후공정, 에이아이 반도체, 검증 패키지 인프라 구축을 한다고 하니 천안은 계속 발전하는 동네입니다. 인구도 늘어나고 있고 청년 비중이 높은 도시입니다. 활기가 있는 도시죠. 보시는 것처럼 최근 뉴스 기사입니다. 삼성전자 천안의 반도체 패키징 설비 에이치비엠 생산. 에이치비엠이라면 요즘에 하이닉스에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라 불리면서 전량 납품을 하면서 하이닉스의 주 수입원으로 떠오르고 있고, 삼성도 이 에이치비엠을 납품을 못하면서 주가라든지 영업이익이 휘청이고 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은 반드시 삼성이 엔비디아에 납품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삼성도 살고 한국도 살고 천안도 삽니다. 천안에 그 공장을 짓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충남도는 전 삼성전자가 천안 반도체 패키징 공장 설비에 에이치비엠을 생산하고 글로벌 최첨단 반도체 시장 주도권을 확보하기를 기대한다. 이렇게 해서 확정이 되었습니다. 또 이어서 최근 십이월 달 기사입니다. 후지필름은 천안에 에이치비엠 소재 공급을 위해서 공장을 짓기로 했다. 이런 식으로 삼성이 움직이니까 관련 소재 기업들도 천안에다가 공장을 짓고 있죠. 공장을 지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인부들, 그 공장에 장비를 납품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공장이 다 지어지기 전까지는 포진하게 됩니다. 그런 지사라든지 장비를 거치해두는 이런 좀 큰 규모의 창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런 업체들이 속속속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천안시는 국내 투자 유치 육조 원 최대를 달성했다. 요것도 십이월 달 최신 따끈따끈한 뉴스 기사고요. 국내 기업 S사, L사를 포함해 모빌리티, 바이오, 반도체, 이차 전지 등 주요 기업이 대거 참석해 투자 확대를 할 수 있는 잠재력을 확인했다. 우리 뭐 전국 동네 중에서도 뭐 서울, 수도권의 안양, 수원, 광교 이런 데 빼고 이렇게 대기업이 공장이, 그것도 반도체와 최첨단 에이아이, 이차전지 이런 것들이 몰려있는 동네가 어딜까요? 네, 천안입니다. 천안. 그래서 천안에 지금 지산이 구만 평 정도가 대거 모여서 지금 공실이 문제이긴 하지만 미래 먹거리 산업들과 대기업들이 몰리면서 좀 더 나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천안에 이렇게 많은 지산이 공급이 되어 있는 거를 홍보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유튜브에서 천안 지식산업센터에서 이렇게 떠들어대는 사람은 아마 제가 유일할 겁니다. 그렇죠? 검색해보면 아마 이렇게 저도 이제 그동안은 천안에 대해서 지금 많이 홍보를 못했는데 이번 영상을 하고 이제 계속 홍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 영업사원들이 천안은 다 떠나버렸어요. 다 떠나버리고 투자자 분들만 외롭게 고군분투하고 계시는데, 아, 시행사도 힘듭니다. 그리고 거기에 돈을 투자했던 대주단도 힘들고 시공사도 힘들고, 일단 저라도 작은 힘이지만 이렇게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은 지금 공급이 많다 보니까 제조공장, 창고 임대, 매매, 대형 평수로 오백 평에서 천 평까지도 다 가능합니다. 모든 게 열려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실입주든 임대를 필요하신 분들 다 가능합니다. 오백 평도 가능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열 평 사무실 많습니다. 저렴하게 사용하실 분들 이번이 기회입니다. 그래서 천안에서 사업하실 분들은 꼭 연락을 주세요. 원하는 평수, 원하는 가격 지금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양가가 저렴합니다. 그래서 실입주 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면 좋습니다. 오르기 전에. 그리고 지금 등기가 안 된 호실도 있고 등기가 됐더라도 매매하실 분도 있으니까 저렴하게 사서 월세보단 이자를 내시면서, 어차피 천안 반도체 관련된 업체라면 지사를 오랫동안 오 년 이상 끌고 가실 요양이 되면 사셔서 자산도 만들고 나중에 시세가치도 만드시고, 왜 남에게 월세를 줍니까? 내 거로 만드십시오. 어쨌든 네, 천안은 구만 평에 많은 공급이 됐다 보니까 임대, 매매, 분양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천안에 이러한 신축 지산을 많이 홍보해서 공실을 빨리 해소하고 입주를 빨리 올리는 것이 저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천안 관련된 영상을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